안녕하세요. 오늘은 9구역, 흑석 9구역이랑 흑석 11구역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시간 되면 흑석 자이까지 한번 가보는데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 보시면 다 공가가 붙어져 있어요. 펜스도 안 치고 공사가 일부 착공이 들어갔는데 공가가 아닌 곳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방금 지나간 식당 아직 공가 안 됐고요. 새마을 금고는 7월 31일자로 점포 이전을 한다고 해요. 인적이 너무 드물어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죠. 저기 일하시는 분. 대부분은 거의 다 이주를 완료해서 공가 스티커가 붙었는데 몇몇 점포는 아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적 드문 곳 가는 거를 상당히 무서워하거든요. 여러분을 위해서 출동했습니다. 분위기가 좀 스산해요. 11시 45분이거든요. 아우 무서워. 한 사람도 없어. 카메라 들고 있으면 누가 뭐라고 안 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흑석 9구역 같은 경우는 일부 착공이 들어갔어요. 이주를 안 한 곳도 있지만 또 요런 것들은 지금 일부 착공이 들어간 거예요. 요런 펜스 이런 느낌. 그리고 철거를 했고 지금 저렇게 막혀 있어서 살짝 다시 돌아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무서워요. 날이 더워서 더운 건지 무서워서 등에 땀이 나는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막혀. 펜스 쳐져가지고 일부 착공들이 군데군데 많이 들어갔어요. 문 이제 부수고 이런 길이에요. 지금 여러분은 흑석 9구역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막 구석구석 다 돌아보고 싶거든요. 못 가겠어요, 저. <laughs> 저 진짜 혼자서 이런 데 절대 못 왔을 거예요. 카메라가 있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용기를 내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갇힌 건 아니겠죠? 길이 다 막혀서 돌아가야 돼요. 무서우니까 좀 빨리 갈게요. 좀 빨리 빨리 가야 돼요. 길 없다고 얘기 좀 해주시지. 식사하러 가셨나봐요. 뛰겠습니다. 왜 저 절로 나가는 길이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다 막힌 거예요.
어디로 갈게요?
네?
어디로 갈기라? 따라와요.
아니요, 저 그냥 왔던 길로 돌아갈게요.
아니, 내 따라와요. 나 여기 우리 들어가는 길을 해서 내 나가고 그래 올라가갖고 나가면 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이 못 들어오지.
아, 네, 그래요?
근데 이제 내하고 통해서 들어갈 수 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저리 나가면은
네.
아, 여기 입구구나. 큰 길이구나.
이제 이 앞에서 어딜 가실라, 어딜 가실 쪽이라.
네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행이에요. 무서웠어. 저를 구해주신 공사 관계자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마음이 놀라가지고 11구역 오늘 못 찍겠다. 다음에 11구역을 일행을 한 명, 아니 멍멍이 데리고 오던가. 멍멍이랑 같이 올게요. 방금 제가 왔던 길 요렇게 제가 지나갔어요. 요렇게. 지금 다 막 유리창 뜯고 난리 났죠? 그래서 바닥에 유리가 많이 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나갔던 길이요. 5구역 같은 경우는 이주를 완료하지 않은 일부 세대들이 있고 공사도 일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32도? 32도 날씨가 문제가 아니야. 와, 여기 아까 제가 가서 놀라기 시작했던 길. 원래 여기가 이렇게 나가면 뭐야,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흑석 9구역 연결되는 시장 쪽으로 왔어요. 여기도 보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걸었더니 이제 좀 한결 나아졌습니다. 두피에까지 땀이 나는 것 같아. 여기가 아까 제가 처음에 출발했던 곳입니다. 대로변 한번 가볼게요. 이런 데는 공사가 붙어있는 곳도 있고 아직 영업을 하는 곳도 있고 중앙대학교 병원이네요.
공가인 곳도 있고요. 또 있고 이렇게 아직까지 영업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전 안내가 붙었고 로 인해서 불가피 철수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아직까지 이렇게 영업하는 곳도 있어요. 오늘 흑석 구역 잘 보셨나요? 아직까지 이주는 다 안 됐지만 일부 착공 때 들어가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다음에는 <laughs> 흑석 11구역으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